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서울의 가을 저녁, 세현은 짐 가방을 끌며 새 아파트 문 앞에 섰다. 열쇠를 돌리려던 순간 문이 벌컥 열리며 안에서 한 남자가 튀어나왔다. 와, 드디어 왔네. 세현 씨 맞지? 난 지훈이야, 룸메이트. 그의 미소는 너무 밝아서 세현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런데 그 순간 지훈이 갑자기 세현의 어깨를 끌어안으며 속삭였다. 이사 온 기념으로 오늘 저녁은 내가 사줄게. 그런데 내가 이렇게 예쁜 줄 알았으면 더 일찍 왔을 텐데. 그의 손이 세현의 허리를 스치듯 지나가자 세현은 몸이 굳었다. 이게 무슨 첫 만남부터 이런? 세현의 마음속에 부산에서 올라온 소녀의 순수한 기대가 산산조각 나기 시작했다. 세현은 부산의 작은 마을에서 자랐다. 바다 냄새가 스며든 집, 엄마의 김치찌개, 그리고 아버지의 조용한 기대. 서울 가서 제대로 된 직장 구하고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해. 그 말들이 세현의 어깨를 무겁게 짓눌렀다. 25살, 이제 막 광고회사에 입사한 세현에게 서울은 꿈의 도시였다. 하지만 집세가 비싸서 직장 동료의 소개로 이성 룸메이트를 둔 원룸을 빌렸다. 지훈이는 착하다던데 걱정 마. 동료의 말에 세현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불안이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한국 사회에서 여자가 남자와 사는 집이라니 소문이 무서워서 가족에게도 숨겼다. 아파트는 강남의 번잡한 골목 끝, 지하철역에서 10분 거리의 오래된 빌라였다. 문을 열자 좁은 거실에 지훈의 신발이 어질러져 있고 TV에서는 K드라마가 흘러나왔다. 집에 오니까 피곤하네. 세현 씨, 짐 풀고 와. 내가 라면 끓여줄게. 지훈의 목소리는 친근했지만 세현은 그의 시선이 자신의 가슴을 훑는 걸 느꼈다. 세현은 황급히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이게 정상인가? 그냥 착한 오빠일 뿐일 텐데. 하지만 가슴이 요동쳤다. 세현은 어렸을 때부터 남자들에게 이상한 감정을 느꼈다. 학교에서 여자아이들과 손잡고 웃을 때 그 따뜻함이 특별했다. 하지만 그런 감정을 이상한 것으로 치부하며 숨겨왔다. 한국에서, 특히 부산의 보수적인 가정에서 그런 건 용납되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 세현은 출근 준비를 하다 지훈과 마주쳤다. 그는 셔츠를 입으며 웃었다. 오늘 회사 어때? 나도 IT 회사 다니는데 근처야. 같이 가자. 세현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혼자 갈게요. 지훈의 눈빛이 살짝 어두워지더니 곧 웃음으로 바뀌었다. 알았어. 그런데 저녁에 영화 볼래? 넷플릭스 새 거 나왔어. 세현은 어색하게 웃으며 나왔다.
회사로 향하는 지하철에서 세현은 창밖을 보며 한숨을 쉬었다. 서울의 빌딩 숲, 사람들의 바쁜 발걸음. 이 도시가 세현을 삼킬 것 같았다. 회사에서 세현은 디자인팀에 배정됐다. 사무실은 유리창으로 한강이 보이는 현대적인 공간이었다. 팀장님의 소개로 동료들을 만났다. 그중 한 명, 세화가 세현의 눈에 들어왔다. 세화는 27살, 긴 머리를 포니테일로 묶고 안경 너머로 부드러운 미소를 지었다. 안녕, 세현 씨 부산 출신이래? 나도 바닷가 마을 출신이야. 부산 어때? 세화의 목소리는 따뜻했다. 세현은 순간적으로 가슴이 간질거렸다. 왜 이렇게 편안할까? 점심시간, 세화가 세현을 데리고 회사 근처의 포장마차로 갔다. 김밥 먹자. 서울 생활 힘들지? 나 처음 왔을 때 울었어. 세화의 솔직함에 세현은 웃었다. 그날부터 세현의 일상에 세화가 스며들기 시작했다. 저녁, 집에 돌아온 세현은 지훈의 문 앞에 메모를 발견했다. 늦게 들어올 테니 혼자 밥 먹어. 사랑해. 지훈의 세현은 메모를 구겨버렸다. 사랑해. 아직 만난 지 하루도 안 됐는데 분노와 혼란이 뒤섞였다. 세현은 침대에 누워 세화의 얼굴을 떠올렸다. 세화의 웃음, 손끝의 따뜻함. 이게 뭐지? 친구 사이잖아. 하지만 밤새도록 잠이 오지 않았다. 며칠 후 세현과 세화는 회사 프로젝트로 야근을 했다. 피곤한 몸으로 한강공원을 걸었다. 세현아, 피곤하지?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줄게. 세화가 손을 내밀었다. 그 손을 잡는 순간 세현의 세상이 변했다. 세화의 손은 부드럽고 따뜻했다. 세화야, 너 나랑 있으면 왜 이렇게 좋을까? 세현의 속삭임에 세화는 멈칫하더니 조용히 말했다. 나도 그래? 세현아, 너랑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 그날 밤, 세현은 지훈의 문이 열리는 소리를 들으며 눈을 감았다. 하지만 꿈속에는 세화만이 가득했다. 시간이 흘러 세현과 세화의 만남은 잦아졌다. 주말에 명동을 광으며 스트리트 푸드를 먹고 한강에서 자전거를 타며 웃었다. 세화는 서울의 숨겨진 명소를 알려줬다. 여기 북촌 한옥마을. 조선시대 느낌 나지? 나 어렸을 때 할머니 집에 이런 집이 있었어. 세화의 이야기 속에 한국의 전통이 스며들었다. 세현은 세화의 가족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았다. 엄마는 항상 좋은 집안 남자 만나라고 해. 그런데 난 그 남자가 안 보여. 세화는 세현의 손을 꼭 쥐었다. 세현아, 내 마음대로 살아. 그게 제일 중요해.
하지만 집에서의 긴장감은 커졌다. 지훈은 점점 대담해졌다. 어느 날 세현이 샤워를 마치고 나오자 지훈이 문 앞에 서 있었다. 세현아, 내 냄새 좋아. 같이 산책 갈래? 그의 손이 세현의 팔을 잡았다. 세현은 소리쳤다. 나요. 난 그런 거 싫어요. 지훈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뭐? 나 같은 남자가 왜 싫어? 너 이상한 애구나. 그날 밤 세현은 울며 세화에게 전화를 걸었다. 세화야. 나 무서워. 세화의 목소리가 안심이 됐다. 내일 만나자. 내가 곁에 있을게. 그 만남은 세현의 삶을 바꿨다. 카페에서 세화는 세현의 손을 잡고 말했다. 세현아, 나 너 좋아해. 친구 이상으로. 세현의 눈물이 흘렀다. 나도. 세화야. 그 키스는 없었다. 하지만 그 눈빛은 영원한 약속이었다. 한국의 가을 바람이 그들의 뺨을 스쳤다. 겨울이 다가오자 서울의 거리는 크리스마스 조명으로 물들었다. 세현과 세화는 이제 서로의 비밀이 됐다. 회사에서 몰래 눈빛을 주고받고 퇴근 후에 은밀한 데이트를 했다. 세화야, 이거 먹어봐. 떡볶이. 세화가 포크로 집어주는 떡볶이를 세현이 받아먹으며 웃었다. 그들은 홍대 거리를 걷거나 인사동에서 차를 마시며 시간을 보냈다. 세화의 집은 이대 근처의 작은 스튜디오였다. 엄마가 서울로 올라오라고 했는데 아직 안 갔어. 자유로워야 하니까. 세화의 말에 세현은 고개를 끄덕였다. 세화의 가족은 전라남도 출신, 어머니가 한의사였다. 엄마는 항상 여자는 강해야 한다고 해. 그런데 내 마음은 약해. 세현은 세화의 어깨에 머리를 기댔다. 하지만 지훈의 그림자는 길어졌다. 세현이 집에 늦게 들어오면 지훈은 문 앞에서 기다렸다. 오늘도 그 여자랑. 회사 동료라며 세현은 처음으로 솔직하게 말했다. 네, 친구예요. 지훈 씨, 제발 경계 지켜주세요. 지훈의 웃음이 차가웠다. 친구. 서울에서 여자가 여자랑 그렇게 붙어 다니는 게 정상인가? 너 혹시 이상한 거 아니야? 세현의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다. 한국 사회의 시선, 그 무게가 세현을 짓눌렀다. 다음 날, 지훈은 세현의 핸드폰을 몰래 봤다. 세화와의 메시지, 사랑해, 내일 봐. 지훈의 분노가 폭발했다. 이게 뭐야? 너 레즈비언이야? 나랑 사는 게 창피해.
세현은 충격에 얼어붙었다. 그만해요. 내 사생활이에요. 지훈은 문을 쾅 닫으며 나갔다. 그날 밤 세현은 세화에게 달려갔다. 세화야, 지훈이가 알아버렸어. 무서워. 세화는 세현을 안아주며 말했다. 괜찮아. 우리가 함께라면. 그들은 세화의 집에서 밤을 보냈다. TV에서는 한국 드라마가 흘렀다. 여주인공이 사랑 때문에 고통받는 장면? 세현은 속으로 생각했다. 우리도 이렇게 될까? 설날이 다가왔다. 세현은 부산 집으로 내려갔다. 엄마의 설렁탕 냄새, 가족의 웃음소리. 하지만 세현의 마음은 세화에게 있었다. 엄마, 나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 엄마는 웃었다. 좋은 집안 남자지? 언제 데려와? 세현은 입을 다물었다. 서울로 돌아온 세현은 세화와 명동 사찰에서 기도를 올렸다. 우리 영원히 함께하자. 불교 사찰의 종소리가 그들의 맹세를 지켜줬다. 그러나 갈등은 깊어졌다. 회사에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세현이랑 세화, 너무 가까워 보이네. 팀장님의 눈빛이 변했다. 프로젝트 조심해. 이미지 중요하니까. 세현은 스트레스로 고생했다. 지훈은 더 악랄해졌다. 어느 날 세현의 방에 들어와 물건을 뒤집었다. 내 일기장 봤어. 세화랑 키스했다고? 역겹네. 세현은 울부짖었다. 나가. 당장. 지훈은 비웃었다. 너 같은 애 서울에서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가족한테 말할까? 세현은 세화에게 모든 걸 털어놓았다. 세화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세현아, 나 때문에. 미안해. 하지만 그 눈물은 그들의 사랑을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그들은 한강 다리 아래에서 산책하며 계획을 세웠다. 새 집 구하자. 둘이서. 세현의 마음이 밝아졌다. 한국의 봄, 벚꽃이 피기 시작했다. 지훈의 반격은 예상치 못했다. 그는 세현의 가족에게 익명 편지를 보냈다. 당신 딸이 레즈비언입니다. 서울에서 이상한 짓 하고 있어요. 세현의 핸드폰이 울렸다. 엄마의 목소리, 세현아, 이게 무슨 소리야? 당장 내려와. 세현의 세상이 무너졌다. 세화는 세현을 안고 말했다. 내가 갈게. 같이 설명하자. 하지만 세현은 고개를 저었다. 아직. 때가 아니야.
부산으로 향하는 KTX 안, 세현은 창밖 바다를 보며 눈물을 삼켰다. 엄마의 전화 이후 세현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졌다. 왜 나만 이렇게 살아야 해? 사랑이 죄인가? 한국의 가족 문화, 효도라는 이름 아래 숨겨진 압박. 세현의 집에 도착하자 엄마는 문 앞에서 기다렸다. 얼굴은 창백했다. 세현아, 그 편지. 진짜야. 세현은 무릎 꿇었다. 엄마. 미안해. 하지만 그게 내 진심이야. 아버지는 방에서 나오지 않았다. 엄마의 울음소리가 집안을 메웠다. 우리 집안 망신이야. 이웃들이 뭐라고 할까? 너 결혼도 못해. 그날 밤 세현은 옛 친구들을 만났다. 부산의 해운대 해변, 파도 소리가 위로가 됐다. 친구 하나가 물었다. 세현아, 그 소문. 레즈비언. 진짜? 세현은 고개를 끄덕였다. 응여 세화라는 여자를 사랑해. 친구들의 눈빛이 복잡했다. 한국에서 그건 힘들어. 조심해. 세현은 서울로 돌아오며 결심했다. 포기할 수 없어. 서울로 돌아온 세현은 세화와 재회했다. 세화야, 가족이 알았어. 이제 어떻게 해? 세화는 세현의 손을 잡았다. 함께 싸우자. 나도 가족한테 말할게. 세화의 어머니는 이해해 주었다. 내 마음이 제일 중요해. 하지만 세상이 쉽지 않단다. 그 말에 세현은 울었다. 한국의 어머니들, 때론 엄격하지만 사랑이 깊다. 지훈과의 동거는 지옥이었다. 그는 세현을 무시하거나 야비한 말을 던졌다. 너 같은 애, 회사에서 쫓겨날 거야. 세현은 새 집을 찾기 시작했다. 세화와 함께 성수동의 카페에서 부동산 앱을 봤다. 여기 어때? 한강뷰 있어. 그들의 꿈은 현실로 다가왔다. 그러나 반전이 왔다. 회사 프로젝트에서 세현과 세화의 아이디어가 채택됐다. 클라이언트는 대형 기업, 성공하면 승진. 하지만 지훈이 끼어들었다. 그는 세현의 과거를 회사에 알렸다. 익명 이메일, 세현은 레즈비언입니다. 프로젝트 신뢰할 수 없어요. 팀장님의 회의실 호출. 세현 씨, 이 소문. 사실인가? 세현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네, 하지만 그건 제 사생활입니다. 일에 지장 없어요. 팀장님은 한숨을 쉬었다. 한국 회사 문화야. 조심해. 세화는 세현을 지켰다. 팀장님, 세현 씨는 최고의 디자이너예요. 소문은 무시해주세요. 그 용기에 세현의 사랑이 불타올랐다.
프로젝트는 성공했다. 클라이언트의 박수 속에 세현과 세화는 서로를 안았다. 하지만 지훈의 질투는 끝나지 않았다. 그는 세화의 집 주소를 알아내 밤에 찾아갔다. 세화 씨, 세현이랑 헤어져. 안 그러면 다 망쳐줄게. 세화는 문을 잠그며 경찰에 신고했다. 위협이에요. 도와주세요. 세현은 세화의 곁에서 밤을 지새웠다. 세화야, 미안해. 너까지. 세화는 미소 지었다. 우리가 함께라면 무섭지 않아. 그들은 한국의 전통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우리 결혼식은 안 해도 돼. 하지만 맹세는 하자. 벚꽃 축제에서 그들은 손수건에 이름을 새겼다. 여름의 무더위가 서울을 덮쳤다. 세현과 세화는 새 아파트로 이사했다. 좁지만 한강이 보이는 테라스. 여기서 매일 산책하자. 세화의 말에 세현은 행복했다. 하지만 과거의 그림자는 따라왔다. 지훈은 경찰 조사를 받았지만 증거 부족으로 풀려났다. 그는 세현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보냈다. 너희 사랑 오래 못 갈 거야. 한국에서 레즈비언은 비극이야. 세현은 메시지를 지웠다. 증명해보자. 회사 생활은 안정됐다. 세현은 주 디자이너로 승진했다. 세화와의 팀워크는 전설적이었다. 하지만 가족의 압박이 시작됐다. 세현의 엄마가 서울로 올라왔다. 세현아, 그 여자 버려. 제대로 된 남자 소개시켜줄게. 카페에서 엄마의 눈물. 엄마는 내 행복만 바래. 그런데 이건 사회가 용납 안 해. 세현은 울며 말했다. 엄마, 이게 제 행복이에요. 세화는 내 인생이에요. 엄마는 한참 만에 고개를 끄덕였다. 생각해볼게. 하지만 조심해. 세화의 어머니도 서울을 방문했다. 한의원에서 약재 냄새가 나는 집에 세현 씨, 우리 세화 잘 부탁해. 한국 여자는 강해야 해. 그 말에 세현은 눈물을 글썽였다. 두 어머니의 만남은 어색했지만 김치찌개 한 그릇으로 풀렸다. 인생은 짧아. 사랑하라고 세화 어머니의 말. 그러나 고조는 반란이었다. 지훈이 복수했다. 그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세현과 세화의 사진을 올렸다. 서울 회사 레즈 커플, 역겹다의 소문이 퍼졌다. 회사 이사회, 이미지 타격. 한 명은 그만둬. 세현은 자를 결심했다. 내가 갈게. 세화는 남악. 세화는 소리쳤다. 안 돼. 함께 싸워. 그들은 변호사를 고용했다. 명예훼손이에요. 소송 걸어요.
소송 과정은 고통이었다. 법정에서 지훈의 증언, 그들은 비정상적이에요. 한국 문화에 맞지 않아. 판사의 눈빛이 차가웠다. 세현은 증언대에서 말했다. 사랑은 성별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냥 서로 사랑할 뿐입니다. 세화의 손을 잡은 채 한국의 법정, 드물게 LGBT 케이스. 언론이 달라붙었다. 서울 레즈 커플 소송, 사회적 이슈. 지원자들이 나타났다. LGBT 단체, 함께 싸웁시다. 그들은 프라이드 행진에 참여했다. 서울시청 앞, 무지개 깃발. 세현과 세화는 손을 들었다. 우리의 사랑을 인정해요. 군중의 함성. 하지만 반대 시위도 있었다. 비정상. 한국 전통 파괴, 돌이 날아왔다. 세현의 팔에 상처. 세화가 피를 닦아주며 울었다. 세현아, 왜? 그 밤, 병원에서 세현은 세화에게 고백했다. 세화야, 만약 지면 헤어질까 봐 무서워. 세화는 키스 대신 이마에 입을 맞췄다. 영원히 함께야. 한국의 여름밤, 별이 그들의 증인이었다. 소송은 승소했다. 지훈은 벌금과 사과. 하지만 상처는 남았다. 세현의 가족은 받아들였다. 내가 행복하면 돼. 엄마의 포옹. 가을이 다시 왔다. 세현과 세화는 한강 루프탑에서 서 있었다. 비가 내리는 밤, 우산 하나를 쓰고. 기억나. 처음 만난 그날 세화의 말에 세현은 웃었다. 당연하지. 내 미소가 날 구했어. 그들은 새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LGBT 테마의 광고, 한국 사회를 깨우는 이야기. 사랑은 자유로워야 해. 지훈은 사라졌다. 소문에 그는 지방으로 갔다. 세현의 마음에 남은 건 용서였다. 그도 아팠을 거야. 무지를 탓할게. 세화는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강해졌어. 겨울, 그들은 여행을 갔다. 제주도의 오름. 바람이 불고 바다가 노래했다. 여기서 결혼하자. 우리만의. 세화가 반지를 꺼냈다. 단순한 은반지, 한국 은공예 스타일. 세현의 눈물이 흘렀다. 응, 영원히. 서울로 돌아와 그들은 작은 파티를 열었다. 친구들, 가족, 동료들. 엄마의 비빔밥, 세화 어머니의 한약차. 축하해, 모두의 말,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밤.
세현은 창밖을 보며 생각했다. 새 아파트로 이사했는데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겼어. 하지만 그게 내 인생을 바꿨어. 세화의 손을 잡은 채 사랑은 고통을 넘어 자유를 가져왔다. 한국의 하늘 아래 그들의 이야기는 계속된다. 인간다움, 그 본질을 되새기며.